에베소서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4절에서 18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18절 같이 읽읍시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교회와 함께 승리하는 삶 계속 묵상하는데 오늘이 어쩌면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것은 정말 축복이에요. 쉽게 건물 중심으로 생각해서 또 건물 안에 있는 하나의 공동체, 그리고 교회에 모여서 같이 사랑하고 같이 말씀을 배우고 훈련받아서 또 열방으로 나가는 그런 공동체, 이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교회 안에는 우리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계획이 이 속에 담겨 있는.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생각하면 하나님의 그 마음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질 때 교회 안에 속해 있다는 이 사실만 해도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그냥 여기에서 이 동네에 와서 살다 보니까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이 교회에 소속됐다, 이 정도 생각이 아니고 우리 지역 교회로서의 교회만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하신 곳으로서의 교회, 이 교회를 우리가 생각할 때 이 교회의 의미가 너무 소중한 겁니다. 이 교회를 생각할 때 멀리, 역사적으로 멀리까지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면 어디까지 올라가느냐면요, 아브라함까지 올라갑니다. 너무 멀리 잡으셨습니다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이 흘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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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교회까지 온 거예요. 창세기 그 18장 말씀 잠깐 가서 보면, 자, 18장 18절 우리가 기억하기도 좋게 1818입니다. 창세기 18장 18절 말씀입니다. 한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 그랬는데 이 천하 만민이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땅의 모든 나라들, 천하 만민이라 그런 표현이 조금 더 <clears throat> 폭넓은 표현입니다. 사실은 그러나 이 땅의 모든 나라들, 그런데 이 땅의 모든 나라들이 이방 민족들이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아브라함을 이어서 또 이삭을 이어서 야곱을 이어서 또 그 백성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번성하고 해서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가 세워집니다마는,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열방 가운데 두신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나라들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은 물질적으로도 볼 때도 여러 굉장히 많은 땅들을 이렇게 차지하게 될 것뿐만 아니라 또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후손으로 있게 될 것이다. 바다의 모래를 주님께서 비유하시고 하늘의 별들을 비유하시면서 우리가 셀 수 없는 들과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어질 그 후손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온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믿음의 후손으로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신약으로 넘어와서 갈라디아서 3장 가서 잠깐 보시면 갈라디아서 3장 8절 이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9절 같이 읽읍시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그렇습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미리 알고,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셨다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서는 인간에게 있어서 이 복음이라는 것은 결국은 죄에서 해방받는 거예요. 결국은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인간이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음이죠. 그래서 그 7절에도 보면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이렇게 선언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기준으로 하나님 만드셔서 그 사람을 의의 기준으로 만드셔서 그를 통해서 열방이 다 회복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좋아하는 것 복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방이 누리는 그 복에 대해서는 우리가 창세기에 여러 말씀들이 있는데 우리가 오늘 우리 교회에 대한 그것과 관련된 것을 같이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히 구원받는 그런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죠? 근데 또 한 가지 축복은 우리가 이방인이었는데 이스라엘과 함께 그 복을 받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그런 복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여러 가지 복 중에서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누리는 그 복을, 유대인들이 누리는 그 복을 우리가 누린다. 자, 그래서 11절 가서 보십시오. 너희는, 자, 그러므로 생각하라. 그 뒤에 보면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육체로는 이방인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거든요. 아이덴티티가 그런 겁니다. 우리는 뭐라 그래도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이기 때문에 저주를 받은 민족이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구원 계획 가운데 결국은 우리가 이스라엘과 함께 구원을 받는 무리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다. 예수 그리스도 오신 다음에 그것이 이루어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존재가 그렇습니다. 아이덴티티가 이방인입니다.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 이 말은 뭡니까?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라고 따돌림을 받는 사람들이었다. 직접적으로 말하면 그런 거죠. 우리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12절 보십시오. 자, 우리는 어떤 자였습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 그리스도 안에가 아니고 그리스도 밖에. 이 성경에 수없이 많이 나오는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하고 우리는 상관없는 자들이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또 보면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다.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는 것은 이스라엘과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다. 이스라엘과 연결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다. 또 약속의 언약들과도 상관없는 자들이었어요. 그런 사람들 여기서는 우리말 성경에는 외인이다 그랬어요. 외인, stranger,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다. 굉장히 좀 기분 나쁜 표현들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보면 우리의 신세가 참 어떻게 보면 처량한 그런 신세입니다. 이방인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 그 표현이 12절 마지막에 있잖아요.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다. 이게 너무너무 서글퍼요. 제가 처음 예수 믿을 때 에베소서를 읽다가 하나님도 없는 자 그랬는데 나는 지금 어떤가, 이 생각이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자, 또 13절에서 또 다른 표현을 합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 그래서 멀리 있던 너희, 멀리 있었습니다. 멀리 있어서 그리스도 앞으로 가까이 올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이 13절입니다. 뭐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그래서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가까이 온 겁니다. 그리스도께로 가까이 가까이 왔어요. 근데 그 그리스도께 와보니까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14절에 보니까 어떻게 표현합니까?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우리가 그리스도께 가까이 와보니까 그분이 우리의 화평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우리에게 소망이 생겼어요. 그전에는 알지 못했던 그런 놀라운 소망이 생기면서 이전엔 없었던 그런 기쁨, 우리 차원에서는 찾을 수 없었던 그 생명, 그것을 우리가 얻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14절부터 우리가 쭉 나오는 이 표현 중에 중요한 표현 하나가, 한 단어가 나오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라는 겁니다. 하나. 이전에 우리는 그냥 이방인으로 그렇게 살았어요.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다. 그렇게 유대인들로부터 이방인들은 그렇게 불림을 받았어요. 그리스도 밖에 있었어요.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었어요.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외인이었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도 없었어요. 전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가까이 할 수 없는 멀리 있던 자였어요. 이게 우리의 신분이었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와보니까 주님이 우리의 화평이 되셔서 둘로 하나를 만들으셨다. 이 하나라는 단어가 이게 등장하는데 이 하나를 우리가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헐어버렸어요. 둘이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개념에 대해서 그리스도와 내가 멀리 있었는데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됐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계시고, 억지로, 어떻게 보면 막 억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옛날에 제가 이 이스라엘의 눈이 뜨기 전에는 저도 그렇게 해석을 했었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말씀 전한 기록을 보니까 옛날에 저도 그렇게 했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여기서 둘로 하나를 만드시는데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 그러면서 이 둘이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서 화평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 둘이 누구냐? 이 둘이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원수되었다. 상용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이 둘을 16절에 보면 십자가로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18절 보면 이 둘이 누군지 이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같이 같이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우리가 있다 보니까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어떤 이런 의식 없이 나는 그냥 옛날에 뭐 예수님 몰랐어요. 예수님 몰랐다가 지금 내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지만 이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서 우리는 아주 멀리 있던 자들이었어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율법하고도 상관없고 하나님의 사랑도 몰랐고 하나님의 계획도 몰랐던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예수께서 그 가운데 오셔가지고 끌어당기신 거예요. 둘이. 그래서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같이 나아감을 얻게 하려 했다. 19절에 이제 넘어가면 그러므로 그래서 우리 신분이 바뀐 겁니다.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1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놀랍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읽을 때 막 흥분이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다. 그 위에는 그랬잖아요. 위에, 그죠? 우리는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들이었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도 외인이었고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던 자였는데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완전히 반전이 된 겁니다. 반전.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더 놀라운 것은요. 20절 보십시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친히 모퉁이들이 되셨느니라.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
이게 이제 그전에는 이런 하나님의 율법과도 상관없었고 이스라엘과도 상관없었고 하나님도 없던 자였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 우리가 외인이었는데 이제 그 언약 안에 우리가 들어온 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그 약속과 예언과 이 모든 것들이 터 위에 우리가 그 위에 세움을 입은 자로 회복이 된 겁니다. 회복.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셨던 그 창조의 역사 안으로 우리가 다시 들어가게 된 거예요. 20절, 21절에 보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여기서 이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이것은 한 새 사람으로 지으심을 받은 그 하나님의 큰 그 공동체, 한 새 사람, 한 새 사람이라고 불리는 그 공동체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존재가 된 거예요. 이제 한 새 사람이라는 이 용어에 대해서 유튜브에 가보면 엄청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인터넷 들어가면 뭐 한 새 사람 검색해보면 뭐 엄청 많아요. 한 새 사람 교회라는 교회도 있고요. 한 새 사람, 한 새 사람, 한 새 사람 뭐 세미나도 있고, 뭐 한 새 사람, 수많은 사람들이 이 한 새 사람에 대한 진리를 발견하고 한 새 사람을 지어주신 아버지 앞에 감사하면서 한 새 사람의 정체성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재가 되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넘어가서 3장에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3장 5절 6절. 너무나 소중한 이 말씀이 이제 2장과 연결해서 나오는 거예요. 거의 반복되는 표현이죠. 그죠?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그랬는데 이제 이방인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7절에 나오는 은혜 선물을 따라 일꾼이 된 그런 사람들이 우리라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한 새 사람이 되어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된 겁니다. 함께 한 새 사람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자, 조금 더 나가서 골로새서에 있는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자, 골로새서에 넘어가면 여기도 조금 다른 차원으로 또 이렇게 교회의 비밀을 말하는 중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6절 보면 이 비밀이 하나 나옵니다. 비밀. 여기서는 비밀이라고 말하는데, 자, 26, 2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자, 여기 보세요.
말씀
잠깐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감춰졌다는 말은 다른 사람들이 깨닫지 못했다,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했다, 이해하지 못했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는 그의 같이요. 시작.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27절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방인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시니라.
영광의 소망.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셨다. 그런 거예요. 그 이방인들이 이 비밀을 깨닫고 나면 너무너무 감격하고 감사하고 기뻐서 어찌할 줄 몰라 하는 그런 어떤 비밀의 발견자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죠. 그래서 많은 교회가 아직까지도 이 진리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근데 지금은 한국 교회가 이 한 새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열렸어요. 지금은 정말 많이 열렸어요. 아직도 이 한 새 사람에 대한 진리가 열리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골로새서 1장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시는 것은 완전한 회복이에요. 완전한 회복. 지금 이게 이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회를 향한 편지 가운데 지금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바울 사도가 이런 복음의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11절 보십시오. 1장 11절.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12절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원하노라. 이거 감사하지 못하는 경우 많아요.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여러분 감사하십니까?
저는 이것이 너무 감사해요. 또 여러분 읽고 묵상할 때마다 그것이 굉장히 강하게 내 마음속에 와요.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내가 도대체 어떤 자였는데. 13절 보십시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사실 이방인으로 살면요, 이 흑암의 권세에서 머무르고 흑암의 권세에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어요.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어요. 우리를 옮겨가지고 그 다음에 한 새 사람이라는 그 공동체 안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신 거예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렇게 말하죠. 이거를 이제 설명하는 겁니다. 15절, 그가 누구냐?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16절, 만물이 그에게서, 예수 그리스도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해 창조되었나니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계셨느니라 섰느니라. 그래서 18절 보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이게 이제 교회가 어떻게 형성이 되었느냐 하는 것을 쭉 설명하다가 19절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20절 같이 읽읍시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을. 이게 회복이거든요. 회복. 예수 안에서 모든 만물이 회복되는 거예요. 회복. 회복되는 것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셨고 또 예수를 통해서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화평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 이방인에 대한 진리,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한세 사람으로 나간다는 이 진리를 모를 때는요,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셨다는 이 말에 대한 깊은 진리를 몰라요. 모르니까 그것에 대한 감격이 우리 속에 없는 거예요. 22절 보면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너희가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더라. 이 복음이 여기서 천하 만민, 이게 아까 우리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과 똑같아요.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온 세상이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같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께 함께 나아가는 그 역사들, 천하 만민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그 다음에 천하 만민이 예수로 말미암아 한 새 사람 안에서 복음을, 구원을 얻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방인이라는 말 자체가 그냥 굉장히 좀 이방인 그러면 뭔가 주님과 동떨어져 있는 같은, 하나님 약속과 동떨어져 있는 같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이제는 딱 이방인 말을 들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함께 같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는 존재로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서 그렇게 회복된 사람들로 그렇게 느껴지니까, 확인이 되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내가 이방인이라는 그 사실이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사람으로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내가 이방인이었다는 사실, 기분 나쁜 게 아니라 너무 감사하죠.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그들과 함께 속량, 곧 죄사함을 얻은 사람, 함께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냄을 받은 사람, 그런 존재로 우리가 아주 특별한 존재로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28절에 나오는 그 완전한 자가 나오잖아요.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 이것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생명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새롭게 지음받은 그런 완전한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서 영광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신 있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죠. 당당하게, 당당하게, 감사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죠. 이 비밀이 이 교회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는 에베소서 2장에서 나오는 한 새 사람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나가는 이 비밀을 늘 생각하면서 이방인인 우리들을 처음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획하시고 아브라함을 세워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도록 하셨다 하는 것에 대한 감사를 하면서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